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반가워요, 제이씨. 원래대로라면 자기소개부터 하는 게 먼저겠지만 지금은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그런 건 생략할게요. 우선 송은이 경정을 도와서 앞에 출현한 차원종들을 모두 처치해주세요. 아시다시피 D급 이하의 차원종은 일반 군경이 대응할 수 있지만 C급 이상부터는 위상력을 가진 클로저가 아니면 대부분의 무기들이 먹혀들지 않아요. 그러니까 잘 부탁드려요.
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목소리가 예쁘군. 이따가 차라도 한잔 어때? 내가 최근에 블렌딩한 특제 건강차가 있는데 말이야.
지금 한가하게 작업이나 거실 땐가요? 제가 서포트를 해드릴 테니 어서 차원종이나 처리하세요. 기본적으로 공격과 점프 두 가지를 명심하세요. Z키로 공격, X키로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.
공격과 점프. 알았어. 알았으니까 건강차라도 한잔.
아직 안 끝났어요. 대시를 한다든가 연속 공격을 한다든가 하는 전투 방법도 있다고요.
웬만하면 저런 괴물들이 아니라 예쁜 아가씨한테 대시를 하고 싶은데 말이지.
같은 방향의 방향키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고 있으면 캐릭터가 대쉬합니다. Z키를 연속으로 누르면 해당 캐릭터의 기본 콤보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
오랜만에 하려니까 온몸이 다 쑤시는군.
잘하셨어요. 아참, 깜빡하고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제이씨께 지급된 장비들은 전투나 상점을 통해 얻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. 인벤토리를 확인해 보시면 기본 지급된 아이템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걸 장착해 보세요.
우선은 장비가 아니라 파스를 붙여야 할 것 같은데 말이지.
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. 장비 아이템은 코어, 모듈, 쉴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코어는 주 공격 무기, 모듈은 보조 공격 무기, 쉴드는 방어 아이템입니다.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. 이번에는 좀 더 효율적으로 위상력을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스킬을 사용하면 기본 공격으로는 불가능한 특수 능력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긴급 회피 스킬을 사용하면 적이 공격하기 전에 빠르게 뒤로 물러설 수 있죠. 레벨업을 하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해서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스킬은 일반 공격보다 훨씬 강력하며 기본 공격을 캔슬하고 즉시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. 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공중 발동이나 스킬 캔슬 같은 특수한 기능이 추가되기도 합니다. 긴급 회피 스킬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스킬이라. 오랜만에 한번 써볼까?
잡았다, 연놈! 마비 공격을 쓰는 타입인가?
진정하세요. 지금 빠져나올 방법을 찾아볼게요. 에, 적에게 공격당하거나 마비에 걸려 위험할 때는 강제 캔슬 스킬을 사용하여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데요? 적의 공격을 받고 있을 때 강제 캔슬 스킬을 사용하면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강제 캔슬 스킬은 자주 사용할 수 없으니 필요할 때에만 사용하세요.
잡았다, 연놈! 잡았다, 연놈!
잘하셨어요. 그리고 강제 캔슬 스킬은 평상시에도 전방위 공격 스킬로 사용할 수 있지만 쿨 타임이 기니까 주의하라고 적혀있네요.
이봐, 혹시 지금 막 매뉴얼을 꺼내서 읽고 있는 거 아니야?
응? 아, 에이, 설마 그럴 리가 없잖아요. 이, 이건 전부 혹독한 훈련을 통해 제 머릿속에 새겨진 고급 정보들이라고요.
그래? 훈련받느라 고생이 많았겠군. 어때? 나랑 피로 회복에 좋은 건강차라도 한 잔?
어? 저기에 B급 차원종이?
<laughs> 부끄러워서 말을 돌리는 건가?
지, 진짜예요. 어, 아니, C급도 아니고 어째서 B급 차원종이 여기 나타난 거지? 조심하세요. B급은 국소 지역에서 C급 이하의 차원종을 소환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지위급 개체예요. 엄청나게 강력하다고요.
뛰어서 올라가긴 어려울 것 같군. Psychic move를 사용해야겠어.
네? 자, 아, 잠깐만요. Psychic, psychic... 아, 대체 몇 페이지에 있는 거야? 아, 찾았다. 정신을 집중하고 위상력을 발동해서 공중으로 이동하는 기술 말이죠? 그래요. 그걸 쓰세요.
예전처럼 잘 될지 모르겠군.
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. 저 녀석만 쓰러뜨리면 이 근처의 차원종은 모두 사라질 거예요. 마지막이니까 힘내세요.
다음은 저쪽이었나? 허, 허리가...
이겼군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